이건 한 유명한 자영업 카페에 올라온 글들이에요. 이 카페에는 한 시간 안에 여섯 개, 일곱 개씩 가게를 내놓는다는 글이 올라오죠. 이 글들을 하나하나 봐보면요, 팔십 퍼센트 이상은 신기한 게 있습니다. 안 돼서 내놓는 거 아니다. 매출은 잘 나온다. 근데 개인 사정으로 내려놓는 거다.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저도 이 말에 혹해서 약 팔 년 전 한 이자카야를 인수인계 받았었어요. 이건 실제로 제가 거의 인수인계 비용으로만 삼, 사천만 원 정도를 내고 운영한 가게인데요. 벌써 이 가게도 폐업한 지 오 년이 넘었네요. 마지막에는 결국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운영할 때 마이너스까지 다 합치면 거의 일억 정도 손해본 가게입니다. 하, 마음 아프네요. 오늘은 저도 속았던 이 잘 돼서 내놓는다는 이 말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수인계 창업 그리고 맨땅 창업 이 둘 다를 해본 사람으로서 인수인계 할 때 좋을 유형과 아닐 유형도 정리를 해볼게요. 이 영상을 제가 창업할 때쯤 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창업하시는 분에게 이 영상을 바치고요. 창업을 이미 하셨던 분이라도 앞으로의 확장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으실 거예요. 사실 이 영상은 혹시나 나중에 제가 또 스스로 실수할까봐 저 스스로 다시 보려고 만든 영상입니다. 허구야, 이제 명심하자. 명심해! 사업에 있어서 창업 비용은 큰 역할을 합니다. 내 사업의 틀이기 때문이죠. 이 창업 비용은 이 업체가 월 매출 얼마를 목표로 하는지도, 그리고 어떻게 운영이 될지도, 또 앞으로 들어갈 비용이 얼마인지까지도 결정을 하죠. 그리고 창업 비용에 따라 돈 버는 것을 넘어서 내 꿈을 실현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창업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창업 비용 생각한 것보다 항상 더 많이 들어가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이자카야, 시작을 제 돈 삼천만 원, 그리고 신용보증기금에서 빌린 돈 삼천만 원, 총 육천만 원으로 시작했어요. 근데 최종적으로 뭐 물품 대금이니 뭐니 이것저것 다 하니까 창업 비용으로만 거의 팔천만 원 이상 들었더라고요. 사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거 굉장히 조그마한 가게였거든요. 열 평도 안 됐습니다. 근데도 이 정도였던 거예요. 좋은 상권도 아니었는데요. 이 이자카야 같은 음식점 말고도 제가 학원, 부동산 이런 것도 했었었는데요. 이 사진은 제가 실제 운영했던 부동산 지점들입니다. 이 부동산 사무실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음식점처럼 집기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뭐 물품 대금이 필요한 것도 아니잖아요. 학원처럼 뭐 강의실이 심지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도 거의 한 지점마다 이, 삼천만 원 넘게씩 들어가더라고요. 뭐 보증금까지 하면 훨씬 넘고요. 저처럼 이런 조그마한 매장을 할 때조차도 창업 비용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비용이 좀 더 저렴해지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혹은 비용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처음 창업하거나 혹은 좀 좋은 기회가 있어서 좀 더 안정적인 방법을 찾게 되죠. 그게 바로 뭘까요? 인수인계입니다. 인수인계란 그냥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가게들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이어받아서 운영하는 걸 말하죠. 그리고 대신 기존 사장님께 권리금이라는 돈을 주게 됩니다. 사실 어떤 곳이나 이 권리금이 아예 없는 경우는 진짜 드물고요. 최소 오백 정도에서 강남 가로수길은 요즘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도 권리금만 오억까지 달라는 곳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근처에서 부동산을 했었었는데 이 강남 가로수길 있잖아요. 여기서 권리금 오억 요구한 자리도 있더라고요. 권리금은 사실 실제로 법적으로도 인정이 되는 용어예요. 정확한 정의는 이렇습니다. 상가 건물에서 영업을 하던 기존 임차인이 새로운 임차인에게 영업시설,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의 위치, 따른 영업상의 이점, 이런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를 양도하는 대가로 받는 돈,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들어갈 자리에 기존 사람이 영업을 지속했기 때문에 주는 돈이라는 거죠. 인수인계할 때 이 권리금이 영 원인 자리는 요즘 진짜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 권리금이 작지도 않은 돈인데 얼마가 적절한지 이걸 파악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면 다들 나 잘 돼서 내놓는 거예요 라고 말하기 때문이죠. 실제 잘 되는 건지 아닌지는 사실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함께 볼게요. 일단 보통 인수인계를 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는 이런 것들이 공유되곤 합니다. 뭐 세금을 봐라, 포스를 까봐라, 매출을 확인해봐야 된다, 고장난 거 있나 확인해봐라, 잘못 인수인계해서 지금도 나 힘들다, 저였어요. 주변 상권을 봐라, 뭐 이런 것들이죠. 이렇게 공유되는 리스트의 내용을 잘 보면요, 이 말들은 다 이 전 사장님이 나한테 한 말이 진짜인가? 이걸 기준으로 확인해보라는 것들입니다. 맞아요. 그 전 사장님의 말이 진짜인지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죠. 근데 왜 확인해봐야 되죠? 그 목적을 잃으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 목적을 잃었었어요. 사실 나한테 인수인계 하려는 사장님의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거를 구별하려는 진짜 이유는요, 내가 인수인계를 받았을 때 결국 장사가 잘 될 것이냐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죠. 이게 목적이 약간 달라요. 이 전 사장님이 거짓말쟁이인지를 판단하는 기준과 내가 인수인계 받은 이 곳이 앞으로 잘 될 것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저도 이걸 일억을 넘게 날리고 알게 됐어요. 저도 전 사장님이 굉장히 잘 됐다고 해서 인수인계를 받은 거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전 사장님이 거짓말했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배신감이 들고 너무 밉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음식점을 할 때도 이 전 사장님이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이것만 확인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핵심은 그게 아니었어요. 내가 인수인계를 받았을 때 내가 하려는 내 가게가 이 잘 될 거냐 이거를 판단해야 하는 거였더라고요. 솔직히 그 사람이 진짜건 가짜건, 가짜여도 내가 인수인계 받아서 장사 잘 되면 가짜든 아니든 상관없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 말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려고 하는 거죠. 물론 당연히 판단해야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사장님의 말을 확인하는 방법을 포함해서 같이 동시에 인수인계 받았을 때 장사가 잘 될지를 확인하는 그 순서를 정해볼게요. 이건 진짜 제가 음식점, 학원, 부동산까지 뭐 업종별로 웬만한 시행착오를 겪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혹시나 예비 창업자 분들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세 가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인수인계의 목적을 확인해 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권리금의 적정성을 확인해 봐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내가 직접 하는, 그냥 인수인계 말고 맨땅 창업했을 때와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이 세 가지만 해보시면 이 가게 인수인계 해도 될지 안 될지 판단이 바로 되거든요. 일단 일 번에서 유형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그 유형을 일단 먼저 나눌 거고요. 그리고 유형별로 어 일 번 항목 나 괜찮아. 근데 권리금이 만약에 있어? 그럼 이 번 항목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어 이것도 통과했다. 그러면 삼 번 항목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하나하나 봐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인수인계의 목적입니다. 맨땅 창업 대신 인수인계로 창업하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돈과 시간을 절약을 하겠다 이러는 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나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 돈 이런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 이 매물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 희망적이어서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서든 일단 마음에 드는 매물이 있다면, 마음에 드는 기존 가게가 있다면 내가 이 가게를 인수인계하는 목적이 뭔지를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목적이 나중에 곧 기준이 되거든요. 그리고 기준이 있어야 인수인계를 해서 그 가게를 그 뒤로 어떻게 운영할지가 정해지고요. 그리고 그 기준이 있어야 내가 벌 수 있는 금액도 보이게 됩니다. 제가 아까 제 이자카야 있죠? 너무 마음 아픈 이자카야? 그것도 목적 없이 인수인계하는 바람에 사실 망한 거거든요. 그래서 꼭 지금 같이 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각 목적별로 주의사항과 확인해야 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돈과 시간 절약파인 분들이에요. 인수인계의 목적이 돈과 시간을 절약하려는 목적일 수 있어요. 기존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어서 그걸 살린다거나 아니면 업종이 비슷해서 집기류를 재사용할 수 있는 경우죠. 보통은 이렇게 돈과 시간을 절약하려는 목적으로 인수인계를 하는 경우에는 같은 업종의 자리를 인수인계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집기류 인테리어는 거의 그대로 쓰되 뭐 간판만 바뀌어서 최소한의 사장이 바뀌었다는 걸 알리는 경우죠. 이럴 때의 장점은 기존 고객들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다는 거지만 이게 곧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존 가게가 만약 별로였다면 아예 오픈파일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더 힘들어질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 기존 가게 매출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요, 기존 가게 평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자면 사장님이 이 가게를 내놓은 기간 있잖아요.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돼요. 가게를 내놓고 그만 장사를 하고 싶다는 건 사실 가게에 애정이 떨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서비스업의 경우에는 운영하는 사람의 마인드가 굉장히 크게 매출에 영향을 주는데요. 그걸 손님이 못 느낄 리가 없잖아요. 왜냐면 사장이 애정이 떠난 서비스를 손님이 못 느낄 리가 없거든요. 저도 학원 하다가 음식점 하면서 학원을 내놓은 적이 있는데 내놓았다고 말한 적도 없었지만 아이들이 점점 그만두더라고요. 물론 제가 좀 못한 걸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게 영향이 반드시 있다는 거죠. 저처럼 완전 서비스업이 아니더라도 사장이 바뀌었을 때 손님이 느낄 만한 업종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비슷한 인테리어에 같은 업종 인수인계 시에는 사장님이 내놓은 기간, 그 다음 기존 가게의 평판, 이 두 가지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확인해 보고도 괜찮다, 근데 권리금이 있다? 그럼 이제는 이 번 권리금 적정성 항목으로 넘어가시면 되죠. 일단 저는 이 번 안정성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인수인계의 목적이 안정성인 분들이 있을 거예요. 간판도 바꾸지 않고 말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 가게를 그대로 인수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게를 그대로 인수인계해서 운영하는 걸 주식의 뭐 배당주 투자 혹은 부동산에서는 월세 나오는 건물로도 비유하기도 하거든요. 창업 비용을 투자해서 매월 관리하면서 돈을 받는 형태니까 그런 식으로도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는 뭐 무인 매장, 풀 오토 매장, 유명 프랜차이즈 가게 이런 것들이 인수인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가장 위험하기도 하죠. 어떤 가게든 내놓으면서 여기 장사 너무 안 돼가지고 내놓습니다.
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이 권리금이 거의 퇴직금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내놓으면서 나 장사 안 돼요 이렇게 말하면 당연히 권리금 못 받는데 아무리 양심이 있는 분들도 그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이렇게 권리금을 받기 위해서 내놓는 게 아니더라도 어쨌든 장사를 더 이상 하기 싫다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개인 사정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빛 좋은 개살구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장사가 그 사장님이 못해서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상권 자체가 살릴 수 없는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도 있겠죠. 이때야말로 진짜 내놓은 사장님이 왜 내놓는지를 그대로 믿기보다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권리금을 요구한다면 이 권리금의 적정성 이 번 항목과 직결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이 권리금의 적정성 부분은 이 번 항목에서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일단 이 목적으로 인수인계 하실 분이라면 딱 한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고객을 내 눈으로 확인을 하자는 거예요. 그대로 인수인계를 하실 거라면 딱 일주일만 투자를 해보세요. 최소 몇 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일주일 투자 못 하시는 건 아니시죠? 제가 상가 부동산 할 때 일인데요. 진짜 장사 잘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는 자리가 있으면 이거 진짜 꼭 하시더라고요. 일주일간 영업시간 하루 종일 밖에서 봐보는 거예요. 매출이 얼마인지 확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몇 명의 고객이 드나드는지 그리고 그 가게 앞에는 몇 명이 왔다 갔다 하는지 이런 것만 보는 거예요. 일주일간 그 고객들을 보고도 인수인계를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 그때 이 번 항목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희망이죠. 일, 이 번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 가게와 연결성이 있지만 사실 삼 번 이유는 지금 가게와 완전히 연관이 없는 겁니다. 그냥 이 자리가 희망이 있다고 생각해서 인수인계 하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상권만 바라보고 하시는 거죠. 이런 분들은요, 딱 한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업종 자리는 가능한 피하자. 가끔 고깃집이 망한 자리인데 다시 다른 고깃집을 차리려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제가 상가 부동산을 이 년 정도 하면서 이 상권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는데요. 물론 뭐 전문가까지는 아니지만 보다 보니까 제가 했던 강남 기준으로 같은 자리에 같은 업종으로 바뀌었을 때 잘 되는 경우가 많지 않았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예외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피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어떤 한 가게가 망한 이유에는 굉장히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이 고깃집을 올 사람은 많았는데 그 고기가 맛이 없어서 안 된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지역 자체가 이미 고깃집은 포화 상태일 수도 있어요. 또 이것도 아니면 고깃집 자체를 먹는 상권이 아닐 수가 있어요. 사람은 많지만 고기를 먹으러 가는 곳은 아닌 거죠. 이런 여러 요소들이 있는데 이 요소가 뭐 때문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특히나 장사를 처음 한다거나 마케팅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은 예상조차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근데 여기에 자신감으로 아니야, 나 이거 살릴 수 있어 는 너무 리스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걸 잘 파악하셔서 할 정도로 나는 장사 경력이 있으시고 잘하는 분이라면 뭐 당연히 제가 드릴 말씀은 없겠지만요. 저라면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패 확률을 낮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가능한 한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통 이렇게 상권이 좋은 자리라고 해서 보이는 곳들은 권리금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 번 권리금 적정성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파악할지를 봐야겠죠. 그럼 이제는 이 번 권리금의 적정성 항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제 목적별로 권리금이 적절한지 파악하는 기준을 정했죠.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같은 업종인데 최소한의 변경을 하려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 가게 평판, 내놓은 기간, 이거 두 개를 기준으로 권리금을 판단하고요. 아예 그대로 인수하겠다, 그런 분들은 고객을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권을 보고 인수하는 분들은 말 그대로 상권이 판단의 기준이 되겠죠. 각 항목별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보겠습니다. 기존 가게 평판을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리뷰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리뷰를 확인하는 방법이 음식점이나 미용실 등 리뷰가 활성화된 업종이야 확인하기가 쉬운데요. 그렇지 않은 업종은 이 가게가 진짜 어땠는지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놓은 기간을 확인하면서 같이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바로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은 사실 웬만한 거리에 한 개씩은 부동산이 다 있어요. 저도 부동산을 했었지만 보통 부동산 하는 분들은 근처에 어디가 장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나한테 그 매물을 소개한 그 부동산에 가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른 부동산에 물어보셔야 돼요. 당연히 나한테 매물을 소개해준 부동산은 좋다고만 얘기하겠죠. 객관적인 이야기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나한테 매물을 소개해준 부동산 말고 다른 부동산에서 이야기를 듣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애초에 전 사장님이 매물을 내놓은 부동산을 확인하는 방법과 또 다른 인근 부동산을 찾아서 물어보는 방법이죠. 내가 인수인계할 매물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나한테 소개해준 그 부동산 말고도 다른 부동산이 있을 거예요. 이 부동산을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화면 보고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셔서 내가 인수인계할 위치 있죠? 거기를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내가 이미 보고 온 매물을 잘 확대해보면 보통 딱 한 개의 부동산에서 내놓은 게 아니고 여러 부동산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오, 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 오짜리를 저는 눌러볼게요. 만약 같은 건물에 여러 개가 나온 경우에는 보증금과 월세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확인을 해봐 주시고요. 보니까 여기는 다 똑같은 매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뭐 월세가 십만 원 정도 차이 나긴 하는데 최근 변동 내역을 보니까 월세를 건물주가 올렸나 봐요. 그래서 차이가 있는 거지 다 똑같은 매물입니다. 보면 다 빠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부동산 이름을 보면 다 다릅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만약 내가 연락했던 부동산이 있다면 거기 말고 다른 부동산에 물어보시면 되는데요. 가능한 한 전화로 물어보지 마시고 직접 방문해서 물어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정확한 정보를 듣기 위해서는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다른 부동산에서 이 매물을 이미 봤다. 근데 인수인계를 생각하는데 솔직한 사장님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여기 왔다. 여기 원래 장사가 잘 됐던 곳이냐? 이런 것들이요. 간단하게 뭐 음료수라도 하나 사가지고 가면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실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보통은 내 고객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의견을 말해주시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오히려 다른 매물 보여주려고 더 안 좋게 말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좀 더 평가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 말고는 근처 부동산에 찾아가서 물어보는 방법도 있는데요. 완전 인근 부동산을 찾고 싶으시면 네이버 지도에 가서 내가 봤던 매물 위치로 간 다음에 뭐 인근 부동산을 검색해보시면 됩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위치가 마포구청역 사 번 출구 쪽이었는데요. 여기 쭉 내려와서 이쪽 정도였어요. 그래서 네이버 지도에서 마찬가지로 요 정도 가서 보면은 이 정도잖아요. 여기서 부동산을 제가 한번 검색해볼게요. 그럼 진짜 많은 거 보이시죠? 이런 것들 가서 여기 근처 상권은 어떤지, 상호명 말하면서 여기는 장사가 어떤지를 한번 물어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인수를 하실 분이나 앞으로의 상권을 보고 하실 분들은 모두 다 딱 한 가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지금 매출이 얼마인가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입니다. 대부분의 인수인계 할 때 기존 매출만 확인하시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이걸 인수인계 했을 때 내가 앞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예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건 기존 사장님이 거짓말 했냐 안 했냐 이게 아니라 내가 이 가게를 혹은 이 위치에서 장사를 했을 때 매출이 얼마 나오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인수인계를 할 때 확인해 봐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이 위치에 이 상권에 나오는 잠재 고객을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잠재 고객이라는 건 뭐냐면요, 내 가게가 알려졌을 때 올만한 고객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직 내 가게를 몰라서 못 왔던 것인지 아니면 아직 여기 위치에 이런 가게가 있다는 걸 몰라서 못 왔던 거지 알게만 되면 올만한 고객들이요. 이 잠재 고객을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장사할 지역에 내 업종에 관심 있는 사람의 명수를 확인해 보는 건데요. 또 이걸 가장 쉽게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키워드 검색량이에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이버에서 네이버 검색 광고라고 쳐보시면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는 네이버 별개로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회원가입을 하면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키워드 도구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보일 텐데요. 여기서 내 지역명과 업종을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저는 마포 수학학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볼게요. 보시면 키워드라고 되어 있고 그 오른쪽에 월간 검색수 피씨는 칠십, 모바일은 이백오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월 약 이 정도의 인원이 내 지역과 내 업종에 관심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뿐 아니라 마포구 수학학원, 마포구청 수학학원 이런 식으로 여러 단어를 검색을 해보시면 검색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단어를 누르시면 그래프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월별 검색수 추이라고 해서 최근 일 년간 매월 검색량 변화가 어떤지, 또 남녀 중에서 누가 더 검색을 많이 하는지, 나이대별로 누가 더 검색을 하는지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해서 유형별 인수인계 시에 확인해야 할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제 경험을 보태서 인수인계 추천하는 분과 아닌 분들을 나눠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비스업 인수인계는 무조건 비추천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인수인계 창업의 핵심은 기존 사업과의 지속성입니다. 하지만 서비스업의 경우 아무리 오토 매장이어도 사장이 바뀌면 손님이 알 수밖에 없어요. 최소 매출이 반타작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학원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 학원 업종에는 학생 권리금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기존 학생을 넘겨받는 조건으로 인수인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학부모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이거든요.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고 우리 아이가 학원에 다니고 있는 이 권리를 사고 판다는 건 이걸 알게 되면 기분이 굉장히 좋을 수는 없겠죠. 특히나 선생님이 바뀌지 않더라도 원장이 바뀌었을 때 학원 운영 방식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유지되기가 사실상 어렵다고 보셔야 해요. 물론 마트나 편의점, 코인 노래방처럼 상품이나 서비스 자체가 사장님의 개입이 거의 없는 매장은 인수인계가 괜찮습니다. 다만 이럴 때는 수익성 분석을 잘 하셔야겠죠. 보통 이런 업종들은 둘 중 하나거든요. 돈이 진짜 안 되거나 아니면 진짜 힘들거나. 그래서 보통 완전 풀 오토 매장이 수익성이 나오는데 인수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혹은 그만한 권리금을 요구하는데 그럴 바에는 다시 맨땅 창업하는 게 나은 경우도 있거든요. 가끔 음식점 풀 오토 매장은 인수인계도 되냐? 이렇게 여쭤보신 분도 있는데요. 음식점도 서비스의 분야가 매출에 관여되기 때문에 매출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 인수인계 하셔야 돼요. 두 번째, 무인 매장 인수인계도 비추천합니다. 그럼 무인 매장은 괜찮겠네요? 하실 수 있는데 무인 매장은 지금 매출이 많이 안 떨어지기도 하겠지만 많이 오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장이야말로 이전 사장님의 매출을 철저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거 솔직히 진짜 쉽지 않습니다. 작정하고 속이려면 사실 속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나 현금으로 장사하는 경우에 말하는 금액이 매출이라 확인하기는 더욱 쉽지가 않죠. 세 번째, 전 사장님이 말한 매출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를 깎았을 때도 손익분기점이 넘어가는 곳들을 추천합니다. 일단 기존 사장님이 말하는 매출은 최대 매출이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해요. 심신에 낫습니다. 최소 여기서 매출 이십 퍼센트는 빠진다고 생각을 해야 되죠. 다만 마트나 무인 매장처럼 사장이 바뀌어도 상품이나 서비스의 퀄리티가 전혀 영향이 없는 그런 매장들은 예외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한 인수인계 할 때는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가장 좋은 지표가 보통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는 펌핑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출을 이십 퍼센트 깎았을 때도 고정비용, 월세나 기본 인건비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처리돼서 영 원 혹은 아주 작은 플러스 정도로 시작할 수 있다면 그럼 괜찮은 곳들입니다. 사실 우리가 처음 창업하면은 월세니 기본 인건비니 하면 보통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는 거잖아요. 고정비용에 따라서 뭐 마이너스 몇백, 몇천부터 시작하기도 하죠. 근데 만약 인수인계를 해서 영 원 혹은 아주 작은 플러스로 시작할 수 있다면 뭐 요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거죠. 여기서 많은 플러스를 기대하기는 사실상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만약 사장님이 말한 매출에서 이십 퍼센트를 깎았는데도 마이너스라면 그냥 완전 새로 시작하는 게 낫겠죠? 이게 바로 맨땅 창업과의 비교입니다. 오히려 더 큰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사실 폭탄 돌리기에 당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맨땅 창업과의 비교는 이십 퍼센트 깎아서 생각해보는 거, 그거까지 생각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 경험을 비롯해서 추천과 비추천 매장들로 나눠봤는데요. 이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고요. 사실 이 영상의 핵심은 나 스스로 이 사업에 대해 객관성을 갖고 바라보는 거예요. 이 영상은 제가 과거에 아, 좋아 보인다 이렇게 대충 보고 장사 잘 되네라는 생각 때문에 인수인계를 받아서 망한 과거의 저한테 바치는 영상입니다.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내 사업에 좀 더 객관성을 갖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십 년차 자영업자이자 마케터인 제가 매주 사업하는 분들을 위해 도움되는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계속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앞으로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